냠냠. 자, 오늘은 메가MGC커피에서 새로 나온 맛있는 개꿀 메뉴를 준비했습니다. 첫 번째는 왕 바닐라 슈크림 빵입니다. 가격은 이천칠백 원이고요. 칼로리는 삼백팔십이 칼로리입니다. 비주얼은 큼직하면서 두툼한 느낌이고요. 빵 자체는 촉촉하고 말랑해서 식감이 좋습니다. 슈크림은 빈틈이 없을 정도로 가득 차 있는데요. 바닐라 맛이 진하고 크림 질감도 부드러워서 고소한 크림 풍미가 잘 느껴집니다. 두 번째는 핫치킨 and 딥치즈 치아바타입니다. 가격은 사천사백 원이고요. 칼로리는 오백육십칠 칼로리입니다. 바삭하고 쫄깃한 치아바타에 묵직하게 씹히는 통살 치킨 텐더, 그리고 체다 딥치즈와 모짜렐라 치즈가 들어있어서 든든하게 먹을 수 있는 메뉴이고요. 여기에 매콤하고 짭짤한 묘하게 빠져드는 매콤한 소스가 재료들과 잘 어우러져서 맛있습니다. 아, 근데 지극히 개인적인 입맛이지만 이 치아바타의 짭짤한 맛이 은근 매력적이더라고요. 감칠맛도 있고 여튼 맛있어요. 자, 그리고 봄 느낌이 물씬 풍기는 그린애플 음료 사 종도 새롭게 나왔는데요. 그린애플과 콤부차가 만난 그린애플 콤부 에이드, 상큼한 그린애플에 쫄깃한 사과맛 곤약이 들어있는 그린애플 펄 스무디, 톡톡 튀는 탄산에 그린애플과 사과맛 곤약이 들어있는 그린애플 펄 에이드, 상큼달콤한 요거트에 그린애플이 조합된 그린애플 요거트 스무디. 자, 이렇게 상큼한 음료들도 새롭게 나왔으니까요. 맛있게 한번 냠냠해보세요.